붙여도 상관없어.
아, 넥드랍인지 모르겠고 스펙이랑 뭐 반대로 되어 있다면서 그 앞 넥 분량 패턴을 보내준 거 있잖아요.
어차피 이거 어, 붙여도 그냥 summary용으로 하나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우리의 그냥 제시지.
아, 아니요, 그 맥락에서 나온 거긴 한데, 네, 아니, 그러니까 스펙이랑 반대로 되어 있다는 게 뭔지 모르겠어.
어차피 마크 또 파트 봐야 되니까 finalize 할 거야. 우리는 그냥 이런 것들이 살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제시만 하는 거야. 그러니까 걔를 걔도 걔 summary용으로 만들고 좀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.
음, 일단은 그런 패턴 주신 건 이번 그것만. 아, 으, 스트리포. 아, 아재네 하나치? 오빠 고마워. 아, 이거 뜨는 것도 너무 일인데? 향수를 받았어요. 오, 예쁘다. 이렇게 바를 수 있는 거였어. 헉, 신기해. 음, 좋다. 프레쉬. 짠. <laughs> 귀엽다. 이게 뭐냐면 핸드크림과 립 트리트먼트. 야, 고마워. 자, 세 번째 선물. <laughs> 샤워젤. 오, 샤워젤 갖고 싶었는데, 필요했는데 아주 딱이죠? 오늘의 마지막. 뭐가 들었는지는 모르겠어.
자, 보조 배터리! 보조 배터리인데 손난로 겸용입니다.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대요. 어.
하나도 안 나는데 무슨 소리세요?
모수 냄새 너무 심하니깐요.
아, 맞다. 마라탕 먹었지?
응, 마라탕 먹고 배가 너무 안 차는 거야.
응,
나 너무 돼지가 됐어. 그래서 케이크랑
응.
닭꼬치 먹으려고.
그놈의 닭꼬치는 대체 어디서 그렇게 나오는 거야?
먹어보겠어요.
어, 큐티한 크기군.
음, 맛있어. 아! 오늘도 따뜻할 거예요. 바로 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핫팩과 어마무시하게 많은 손세정제가 왔습니다. 장사해도 되겠는데? 두 번째 박스. 짠! Happy birthday! 포장지가 예쁘네요. 짜자잔. 핸드크림입니다. 고마워! 마지막 택배. 짠! 니니즈. 니니즈의 조르디 핸드크림과 립밤 세트. 냐, 고마워. 이거 오늘 친구한테 받은 파운데이션. 스킨도 같이 받았어요. 짠! 스킨이 마침 다 떨어졌는데 아주 잘 됐습니다. 우와, 맛있겠다. 대방어.
오늘은 두 개가 왔어요. 내 생일을 잊지 않아줘서 너무 고마워. 행복했다, 정말로다가. 짠! 바로 이 립 글로우. 색깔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를 한번 써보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선물, 짠! 멜번 어그 슬리퍼입니다. 친구가 사무실에서 발 시려우니까 신으라고 이 털, 털 슬리퍼를 사줬어요. 헉, 너무 예쁜데? 너무 부드러운데? 한번 신어볼까? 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은데? 어머, 너무 좋잖아. 진짜 드디어 어느덧 마지막 택배가 왔어요. <laughs> 귀여워. 아, 대박. 귀엽다. <laughs> 여기 아이패드 들어갈라나? 요새 아이패드를 맨날 갖고 다니니까 좀 큰 가방이 필요하더라고요. 저 원래 엄청 미니, 미니백만 들고 다녔는데. 오! 오, 아이패드 들어간다. 이 가방도 줬어요. 이거 친구가 직접 가방에 그림 그려서 팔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만든 가방을 주었습니다. 또 슬리퍼, 슬리퍼를 주었습니다. <laughs> 이 샤워볼을, 샤워볼도 받았습니다. 이걸로 제 몸 구석구석 닦아볼게요. 샤워 가운이랑 모자? 모자를 줬어요. 샤워 가운 갖고 싶었는데 컨실러랑 친구가 몰튼 브라운 바디워시를 줘가지고 <laughs> 한번 써볼게요.
어떡해. 아직도 생일 선물이 남아있습니다. 오, 예쁘게 포장도. 뭐가 이렇게 많지? 티나몬 마음속에. <laughs> 응? 우와! <laughs> 미니 가습기. 오, 사무실에 놓기 딱 좋겠는데요? 개굿? 응? 이게 뭐야? 모근부터 건강하고 튼튼하게 가꿔주는 속눈썹 케어 에센스. 제가 속눈썹 펌 자주 해가지고 사줬나봐요. <laughs> 고마워, 친구야. 어? 지금 몇 시지? 이렇게.